감독님들이 저랑 화가 많이 나시더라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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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음식 정말 고속 카메라로 할 줄 몰랐네요. 분발해야겠네. 과하게 최대한 진짜 내가 오버한다 생각해. 5, 6, 7, 8. 머리 양옆. 귀여워. 귀엽지 근데. 귀여워. 안에 있어. 내적 요소가 있다.
안 돼. 이게 좀.
아, 귀여워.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
나 지금 소름 끼쳤어. 너한테 이런 면이 있었나?
나 지금 뭔가 많이 훼손된 느낌.
내가 볼 때.
그날 매니저가 밖에 나가 있어서 저 몰라요. 이 내용을. 너무 귀엽잖아, 근데.
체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니 근데 언니가 얘기하고 있을 때 언니는 이러고 있어. 아주 이러고 있어. 보세요. 봐봐, 다리 봐봐요, 다리. 다리 봐봐요.
와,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계속 고기만 먹었잖아.
네.
요거를 지금 파와 콩나물을 참기름에다가
파에다가 볶은 신김치 같이.
입맛 확 돋구는 거야.
약간 약간 사갔어.
어우, 맛있겠다.
그래서 더 맛있었어.
입맛 돋구더라. 저 대파김치가 입맛 돋구더라.
저기는 근데 진짜 맛있겠다, 저거. 난 쫀득살이 좀 땡긴다.
아, 좋아할 것 같아, 가인 씨가. 뭔가 시골에서 먹은 맛도 나고 개운하기도 하고 살짝 쳤을 때 이렇게 참기름 해주는 게 대파로 먹으니까
대파도 맛있어, 저렇게.
응?
이렇게 먹으면 언니 볶음밥 그거 왜 마지막에 안 먹어도 되겠다.
삼겹살 썰어서 김치 썰어서.
그 맛이 다 나거든.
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아, 되게 잘 드시네. <laughs>
오랜만에 아주 제대로 씹는 맛 즐기셨어요.
행복했습니다. 네.
근데 그러면 난 너한테 애교를 알려줬잖아.
네.
내 진짜 음치란 말이야.
뭐 가르쳐 달라고요?
응.
<laughs> 난관이야. 예를 들면 언니, 그러면 뭐 그냥 죽도록 사랑하면서 이러면은 재미없잖아요.
그냥 불러볼게 내가. 응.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어머.
이렇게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어머.
이렇게.
누가 볼륨을 막 줄인 거야, 뭐. 누가 볼륨을 막 줄인 거야, 뭐. 그런 충격이더라고. 몸 안에
볼륨 장치가 몸에 있다고 상상하셔야 돼요, 지금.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지금.
상.
예능 열심히 하자고요. 예, 예능 열심히 해야 돼.
예.
네. 언니 근데 조금만 더 키우자.
죽이랑 사만 들렸잖아.
언니 조금만 더 크게 하자. 조금만 더 크게 하자. 다른 노래 해볼까 언니?
다른 노래 한번 보여줘. 볼륨 창법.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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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피고 깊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막 송이들이 막 폈다가 졌다 폈다 졌다 그런 느낌이야.
언니 제가 그러면 해드릴게요. 시작.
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목이 너무 저걸 어떻게 할까, 홍자 씨는.
진짜 웃겨. 아, 이제까지 본 예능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웃겨. 아, 최근에 본 예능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우리 가희 씨가, 가희 씨의 칭찬.
아니, 태어나서는 아니고 최근 들어서 예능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태어나서 봤던 예능 중에
진짜.
최근 예능이 또,
아니, 둘이 케미가 너무 잘 맞아요.
와,
케미가 맞더라니까.
케미가 좀 맞아요.
오늘 특별히 한 번 더 보여드립시다.
네. 앵콜.
네.
시작.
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
언니 미안해요. 언니.
너무, 너무 낮게 잡았나?
위험했죠 방금 되게. 미안해요.
와. 피곤하다, 그냥. 진짜 너무 피곤하다.
언니 근데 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노래, 내가 만약에 노래를 너무 배우고 싶은데 못한다 그랬을 때 볼륨 창 올라가고 내리고 소리를 내리고. 그래서 또 배웠어요, 한 수.
고추
예. 이런 만남은 우리의 우정에 있어서 뼈와 살이 되는 시간이에요. 이걸로 정리 끝났어.
밥으로 같이 퍼주세요 밥.
이거는 진짜 끝났어요. 뼈와 살을 다 먹은 시간. 예.
오늘 우리도 뼈가 되고 살이 됐어, 그죠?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
아, 2020년 예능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우리 가희 씨.
예능 대상 지금 그 사람들이 한 번씩 이렇게 시기가 오잖아요. 자기들 그 박나래 언니가 대상 받은 것처럼 홍현희 언니가 지금 딱 온 것 같아요.
예.
아직 일러요, 아직 일러요.
아.
시기가 지금 딱 온 거예요.
예.
2020년 SBS 연예대상 대상 홍자! 홍자!
백만송이, 백만송이.
엄마.